바랍니다. 주가는 항상 시장과 똑같이 가지 않습니다. 이는 비이상적으로 AI 시장이 커질 것이라 믿고 있기 때문이고 세력들의 한국 배터리 기업들을 공격하여 주가는 빠르게 가지 않지만 어느 순간 매출이 늘어나고 한국의 배터리에 인버스 투자를 한 세력들은 덜미를 잡혀 막대한 손해로 주가는 폭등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투자자분들은 이미 우리 생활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배터리의 성장과 품질 좋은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을 믿고 장기 투자한다면 막대한 부를 여러분들에게 선물할 것입니다. 배터리는 미래 physical 에이아이나 소형 원전처럼 미래에 있지 않고 반도체처럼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상에 배터리가 많이 쓰이는 것처럼 앞으로 시장도 매우 밝습니다. 투자자분들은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고 미래 배터리 수요와 성장성을 보시고 미래에 투자하고 오래 보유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차주식입니다.